사람들은 나름의 길을 만들며 살아가지요. 자신의 가치, 자신의 생각을 가지고 길을 따라갑니다. 어릴 적에는 뭐 태어나서는 엄마 아빠가 제일 좋잖아요. 그래서 엄마 아빠 앞에서, 할아버지 할머니 앞에서 그렇게 재롱을 부리고 춤추고 뽀뽀해주고 아, 그럽니다. 커서는 절대 안 해줘요. 사랑받는 길을 아는 거죠. 조금 이제 학교에 다니면서는 좋은 성적을 내는 길, 그 길을 가야 하는데 마음만큼 성적은 안 나와서 답답해하는 우리 청소년들이 있습니다. 좀 더 크면 이십 대 중반쯤 되면 돈 버는 길을 택하게 되죠. 그래서 이 돈 맛을 잘못 알면 교회보다도 돈이 더 좋아서 <laughs> 멀리 가는 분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물론 칠십 거의 지금까지 요즘은 다들 재정적인 활동들을 많이 하세요. 물론 이런 가치들도 필요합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 우리 이름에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우리의 가치가 이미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의 길과 가치는 무엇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지요. 여러분, 예수님을 액세서리로 달고 다니는 사람들과 그리고 이 심장에 예수님을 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에게는 큰 차이가 있습니다. 큰 차이가 있어요. 우리의 삶의 방향이 달라지는 거죠. 예수님의 제자들 삼 년 넘게 예수님을 따라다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들은 권력의 자리에 앉고 싶었어요. 돈을 많이 벌고 싶었어요. 그리고 자신들이 나사렛 출신이라는 거, 그 열등감에서 벗어나고 싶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을 고치시고 귀신 들린 자들을 치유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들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세요. 그러자 수많은 사람들이 따라다녔고 그를 보는 제자들의 어깨에도 힘이 들어가게 되었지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는 그런 기쁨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님께서 곧 체포되시거든요. 요한복음은 모두 이십일 장으로 되어져 있는데 그 중에 무려 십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마가의 다락방에서 진행된 사건을 가지고 다루고 있지요. 발을 씻어주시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시고 기도하시는 장면이 무려 다섯 장에 걸쳐서 길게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십팔 장에 가서 예수님 체포를 당하시게 됩니다. 분위기가 굉장히 어두워졌어요. 자, 일 절 봅니다. 우리 함께 볼게요. 시작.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두려워하고 근심하는 제자들에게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으라, 또 나를 믿으라 말씀하십니다. 근심과 믿음을 서로 대조하고 있는 거죠.
믿음은 작아지게 되면 근심이 커지게 되고, 믿음이 커지게 되면 이 근심 걱정은 작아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늘 근심 걱정이 있잖아요. 이것을 이기는 힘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이겨낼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천구백오 년 대구의 지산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초기 기독교에 넉넉한 재정이 있지는 않았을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다섯 명의 형제들이, 정말 우애 좋은 형제들이 그 교회를 섬기게 됩니다. 그리고 재정이 좀 넉넉해서 헌금도 적당히 좀 했어요. 그러다 보니 이 교회가 이 다섯 형제들에게 의지하는 부분이 커지게 되었어요. 이 다섯 형제들을 가리켜서 오부자라고도 표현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이 다섯 형제들이 다 함께 이사를 가게 됩니다. 그러니 교회를 옮기게 되었지요. 그러니 또 재정적인 상태가 악화될 것이 우려됩니다. 남아있는 성도들만을 가지고는 이 재정 자립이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재직들 중에 대표가 안의화 선교사님을 찾아가게 됩니다. 아버지는 안의, 안두화 선교사님을 찾아가게 되고 아버지가 안의화 선교사님이에요. 이름이 좀 어렵죠? 이제 영어를 이렇게 한국식으로 바꾸다 보니 그래요. 북장로교에서 파송받으신 선교사님인데 가족의 사진도 좀 보여줄까요? 저렇게 많은 가족들이 함께 있게 됩니다. 저 빨간 박스 친 분이 안의화 선교사님이고 저 파란 박스 친 작은 친구가 안두화 선교사님 어릴 때 모습이에요. 저 친구가 이제 커서 아버지를 따라 선교사명을 감당하게 되죠. 아버지는 대구제일교회를 천팔백구십팔 년에 세웠어요. 그리고 계명대학교 동산의료원의 기초석을 세우게 됩니다. 대구의 최초로 현대식 병원이 생기게 된 거죠. 그 과정을 통해서 대구 선교에 아주 큰 공헌과 기여를 하게 됩니다. 이분의 아들이 안두화 선교사님이 또 사명을 감당하며 계명대학교를 세우는데 큰 일을 또 감당하게 됐죠. 왜 지산교회 성도들 대표가 선교사님을 찾아갔을까요? 재정적인 도움을 받으려고, 솔직한 거예요. 교회 상황이 어렵습니다. 그 다섯 형제들이 쭉 빠져나가고 나니 재정이 어려워지게 되었습니다. 이 어려워진 재정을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하는 것은 선교사님 좀 도와주세요 라는 거죠. 이야기를 다 듣고 선교사님이 말합니다. 어, 그거 참 문제로군요. 이렇게 했겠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큰 걱정이 있어요. 왜요, 목사님? 무슨 걱정이요? 그러자 말씀합니다. 큰 문제예요. 이것보다 더 큰 문제는 없습니다. 지산교회 여러분들은 하나님보다 오형제를 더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것보다 더 큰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라고 하셨다라는 거죠. 그러니 그분들이 부끄러워가지고 다시 교회에 와서 열심히 교회를 섬겼고, 그리고 교회는 지금까지 든든하게 사진처럼 저렇게 세워지게 됩니다. 우리 교단 교회예요. 여러분, 믿음을 가지고 행하면 근심 걱정이 작아지게 돼요. 그런데 어떠한 사건이나 어떠한 문제로 인해서 계속 걱정과 염려가 커지게 되면 믿음은 작아지게 되는 거죠. 이 염려와 근심 그리고 믿음은 서로 반비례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우리 제일의 가족들은 믿음으로 이 험악한 세상의 모든 어려움을 이겨나가실 수 있기를, 근심 걱정을 이겨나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조금 엉뚱한 말씀을 하세요. 이 절 삼 절 봅니다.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사십 일 뒤에 승천하시게 됩니다. 그럼 이제 인간의 몸을 입고 온 예수님은 안 계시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승천하셔서 천국을 예비하시고 다시 오게 될 것이다. 재림을 약속하고 있는 거죠. 이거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계속 하신 말씀이에요. 그런데 제자들이 이해를 못하고요. 대체 이게 무슨 말씀인가 합니다. 사 절을 보면 예수님께서 내가 어디로 가는지 너희가 그 길을 안다 라고까지 말씀하세요. 왜냐하면 계속 가르치셨으니까. 그런데 제자들이 그걸 이해하려고 하지 않았어요. 마음이 딴 데가 있으니까. 답답해진 도마가 예수님께 이야기합니다. 오 절이에요. 도마가 이르되 주여, 주께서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거늘 그 길을 어찌 알겠사옵나이까. 예수님 어디로 가시는지 모르겠는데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 답답합니다. 그 길을 보여주세요 라는 거죠. 이 도마는 정확한 걸 좋아합니다. 특히 눈에 보이는 것을 좋아해요. 그래서 의심이 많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셨을 때 그때 도마가 없었지요. 도마가 다시 왔을 때 제자들이 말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봤어, 부활하신 주님을 봤어 하는데 이 친구가 이 사도님께서 <laughs> 사도님께서 예수님의 그 못자국에 내 손가락을 넣어보고 그 창자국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으면 나는 믿지 못한다. 봐야 믿겠다는 거예요. 굉장히 연약한 믿음이죠. 예수님이 이제 오셨어요. 오셔서 도마야 이리 와봐. 손가락 좀 줘라. 여기 한번 넣어봐. 네 손 주고 여기 창자국 넣어봐. 이렇게 하셨어요. 그때 얼마나 미안하고 죄송스러웠을까요? 이때까지는요, 도마나 다른 제자들 다 똑같아요. 눈에 보이는 돈, 권력, 명예와 부귀 영화를 위해서 예수님을 따라다녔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엉뚱한 말씀 같은 이상한 추상적인 이야기를 하니까 이 제자들이 답답한 겁니다. 더 답답하신 것은 예수님이죠. 그렇게 가르치셨건만. 그래서 육 절, 육 절에 말씀을 하세요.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임을 분명히 말씀하세요. 다른 길은 없단다. 아버지께로 나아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예수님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제자들을 부자 만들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니에요. 제자들의 부귀영화를 위해서 오신 분이 아닙니다. 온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거죠. 그리고 그 천국을 이제는 내가 가서 준비해야 한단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씩 좀 살펴볼까요? 예수님은 길이 되십니다. 사람들은 다 길을 따라 다녀요. 어렸을 때부터 우리는 학습되었어요. 오늘 교회 늦었다고 막 남의 집 지붕 타고 오신 분은 없잖아요. 영화에서 스파이더맨이나 그렇게 하는 거고, 우리는 다 길로 갑니다. 길로 가요. 그래서 군자 대로행이라는 말이 있지요. 나는 넓은 길로만 다녀. 그거 아닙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 군자 대로행이라는 말이 나온 것은 큰 길을 다니면서 나는 깨끗하게 살 것이다, 바르게 살 것이다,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그 길로 갈 것이다 라는 거예요. 여러분, 큰 길을 지나가다가 골목길을 가면 거기 누가 있어요? <laughs> 청소년들이 있어요. 비행기 타는 청소년들이 주로 있죠. 비행 청소년들. 그래서 어릴 적에는 골목을 잘 안 다녔어요. 왜냐면 골목 다니다가 형들이 나타나서 야, 일로 와봐. 십 원에 한 대다. 있는 거 다 내놔. <laughs> 그랬어요. 아주 험악한 무서운 시대였죠. 그런데 군자 대로행은 큰 길을 다니면서는 그런 일 못한다는 거예요. 그러겠죠. 청소년들이 육 차선 우리 교회 앞에 큰 길 다니면서 <laughs> 못해요. 못해요. 그러니 우리가 큰 길을 간다라는 것은 그만큼 바르고 사람들의 의심을 살 만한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헛된 일을 하지 않겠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말씀과도 유사합니다. 자, 십삼 절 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십사 절 함께요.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아멘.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라 말씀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쉬운 길로 간다는 거예요. 이미 여기서의 넓은 문, 넓은 길은 쉬운 길. 일반적으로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가치, 많은 돈, 높은, 높은 지위, 큰 권력, 일반적인 길이잖아요. 이것이 자신들을 구원해 줄 것이라 생각하고 이것이 우리에게 자유를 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 우르르 다 그리 갑니다. 그런데 이 시간 예배하고 있는 우리는 어때요? 그것이 우리 인생의 참된 길이 아님을 알기에 예수님만이 길이고 예수님만이 우리가 가야 할 문임을 알고 이 자리에 나온 것이지요. 여러분, 이 믿음으로 평생을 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 사람들이 아무리 넓은 길로 갑시다, 쉬운 길로 갑시다 라고 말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좁은 길, 좁은 문이지만 그 길이 가기 어렵지만 그 믿음으로 주님의 길을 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또한 예수님은 진리라 말씀하세요. 진리. 요즘은 포스트 모더니즘을 살고 있는 우리는 진리에 대해서 별로 관심이 없지요. 돈에 대해서 관심이 많습니다. 돈. 진리보다는. 그런데 그런데 또 이 진리를 그냥 흐리멍텅하게 만들어 버렸어요. 왜 예수님으로만 구원이 있다고 너 기독교는 그러냐? 아, 부처님 믿어도 되고 그냥 내가 마음에 드는 그 무언가를 절대자 삼아도 되고 착하게 살아도 되지 않겠냐? 말이 되는 것 같죠. 그런데 죄송합니다만 오늘 말씀에는 그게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만이 우리에게 진리가 되시고 그 진리를 붙들어야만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창조주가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진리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 진리가, 진리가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예수 안에 있는 것 같이 그 예수가 우리 안에 옵니다. 너희가 참으로 그에게서 듣고 또한 그 안에서 가르침을 받았을진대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이십사 절 함께요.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아멘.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예수님이 우리의 심장에 들어오기 전에는 유혹의 욕심을 따랐어요. 돈이 보이면 돈 따라갔고, 친구들과의 쾌락이 좋으면 그거 따라갔고, 그런 것들을 다 따라갔는데 이 진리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 그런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된다는 거예요. 새롭게. 그래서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새 사람을 입으라 라고 말씀하는 거죠. 그런데 이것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거절하는 세력들, 사단의 세력들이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우리를 계속 속입니다. 죄사함이 뭐가 그렇게 대단해? 예수가 그렇게 뭐가 대단해? 돈 없어 봐라. 누가 너 알아줄 것 같냐? 이렇게 우리를 계속 속이는 거죠. 속이는 겁니다. 여러분, 이러한 미혹하는 것을요, 이겨나가셔야 돼요. 진리가 딱 왔는데 진리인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고 이렇게 흔들려. 여러분, 흔들리면 진리가 될 수 없겠죠. 여러분, 진리가 우리 안에 들어오면요, 변화가 돼요. 자, 하박국서 삼 장 십칠 절 십팔 절 가봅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이십니까? 솔직히 아멘하기 쉽지 않을걸요. 통장이 넉넉하지도 않고 집은 낡고 자동차도 털털거리고 고물차인데 나는 그렇지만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할 것입니다. 이거예요. 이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으로 우리가 살아야죠. 그것이 진리예요. 타협할 수 없는 진리가 우리 안에 오면 우리가 새로운 사람이 돼요. 세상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기는 사람이 돼요. 그래서 이런 적은 통장, 오래된 집, 낡은 차를 타도 즐거워하고 기뻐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믿지 않는 사람들과 그리스도인인 우리가 똑같이 원망하고 불평하고 돈을 쫓고 쾌락을 쫓고 헛된 것을 찾아다니면 세상 사람들이 그러지 않겠어요? 너희는 그리스도인이라며 다른 게 뭐냐? 너희나 우리나 똑같네. 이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은요, 다름을 의미하는 거예요. 다름, 다름. 예수님을 닮아가는 그 다름이 우리 안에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의 먹고 사는 것 반드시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살아가는, 평생 그렇게 살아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 먹이시고 입히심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세 번째는 예수님은 생명입니다. 생명. 여러분, 우리 이 땅에서는 분명히 끝이 있어요. 예, 죄송합니다만 제가 장담하건대 백오십 년 뒤에는 남아 계실 분 하나도 없어요.
제가 길게 잡는 거예요. <laughs> 백오십 년 뒤에 우리 이 중에 남아 계신 분 분명히 아무도 없습니다. 제가 이거 틀리면 <laughs> 이거 틀리면 뭐 드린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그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안 틀릴 겁니다. 이 땅에서는 살아남진 않을 거예요. 근데 어디에서 만나요? 천국에서 만나는 거죠. 천국에서. 근데 우리가 살아가면서 자꾸 이거를 잊어요. 아유, 우리 뭐 그냥 아직 나 살 날이 많이 남았는데. <laughs> 모르죠. 자연사를 하게 될지 사고사를 하게 될지 병사를 하게 될지. 제가, 제가 여러분들은 자연사 하세요. <laughs> 그런데 그럴 때마다 장례식장에 가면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시는 거예요. 겸손해라. 너 언제 내가 부를지 몰라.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 돼. 어? 진리를 떠나서 살고 있을 그때 내가 부를 수도 있어. 정신 바짝 차려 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마지막은요, 아름다워야 돼요. 누구 보시기에? 하나님 보시기에. 세상 사람들 보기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김동호 목사님은 뷰티풀 엔딩이라고 그러죠. 여러분, 우리가 호흡이 멈췄어요. 근데 제가 아는 어떤 사람이 에이, 그놈 그거 잘 갔네, 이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우리의 아름다운 마지막이 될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을 살아야겠죠. 아, 정말 아쉽다. 저분 천국 갔지만 아쉽다. 이 땅에서 더 볼 수 없어서 아쉽다라는 그 마음으로 우리는 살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예수님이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오 장 십일 절과 십이 절에 이렇게 말씀해요. 십일 절, 또 증거는 이것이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영생을 주신 것과 이 생명이 그의 아들 안에 있는 그것이니라. 십이 절 같이요. 시작. 아들이 아들이 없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영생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어떤 방법으로 주셨어요? 아들을 통해서 주셨어요. 그러니까 아들 안에, 예수님 안에 생명이 있어요. 그 예수님을 믿으면 우리 안에 생명이 와요. 그런데 우리 안에 예수님이 없으면 그 생명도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 이 말씀은요, 우리 모든 사람들, 모든 인류가 새겨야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금 앞에 다 기록하고 지금 놓고 기도하잖아요. 태신자들, 잃은 양들을 놓고 기도할 때 저분들의 마음속에 예수님이 있으면 생명이 있지만 없으면 생명이 없는 거예요. 없는 거예요. 천국 가서 죄송합니다만 못 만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 저분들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하고 있는 거죠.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존경하는 목사님 계세요. 김준곤 목사님 돌아가셨어요. 참 인자하게 생기셨죠. 민족 복음화를 위해서 자신의 삶을 다 내어놓습니다. 한국 씨씨씨를 창설하셨어요. 저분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아는 이동원 목사님, 하용조 목사님, 홍정길 목사님, 옥한흠 목사님이 배움을 갖게 됩니다. 저분의 고향이 전남 신안군 지도읍이에요. 지도읍. 천구백이십오 년에 태어나셔서 이천구 년 부름을 받으실 때까지 예수님만을 자랑하며 사셨어요. 여덟 살 때 문준경 전도사님, 돌아가신 문준경 전도사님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났고 해방 후에 인정진 사모님을 만나서 가정을 이루었는데 육이오 때 사모님이 북한군에 의해서 비참하게 돌아가시고 아버지도 돌아가십니다. 가까스로 살아남았어요. 이분이 소원을 했어요. 하나님 저 살려주시면 복음을 위해서 살게요 해서 하나님 살려주셨고 이 땅에 방황하는 많은 청년들, 이념에 의해서 방황하는 청년들을 살리겠다고 헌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청년들을 위해서 일하시는 목사님이 되었고 씨씨씨를 통해서 수많은 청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죠. 여름마다 수련회가 있었어요. 그때 많은 수천 명의 청년들을 모아놓고 목사님 설교하시는데 백문일답이라는 걸 했어요. 백 가지의 질문을 해도 답은 하나다라는 거예요. 목사님이 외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그러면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하는 거예요. 우리도 해야지요. 마음은 청년이잖아요. 자, 이렇게 손을 들고 데모하는 거 아닙니다. 제가 질문하면 여러분은 답은 하나밖에 없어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소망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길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진리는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누가 우리를 죽기까지 사랑하셨습니까? 우리에게 참 기쁨을 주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변화시키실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아멘. 그렇습니다. 여러분, 백 가지 질문을 해도요, 답은 하나예요. 예수님으로 끝나는 거죠. 예수님만이 길이고 진리이고 생명이기 때문에 우리는 수많은 질문을 한다 할지라도 그 답은 하나입니다. 죄송합니다만 세상 사람들은 몰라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네 <laughs> 이럴지도 몰라요. 여러분, 믿음의 눈으로만 그 진리가 보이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 가실 때까지 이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꽉 붙들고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우리가 품고 기도하는 태신자들, 잃은 양들까지도 다 주님 의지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선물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마음 모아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길 되시고 진리 되시고 생명 되시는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건져주시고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평생 동안 예수님을 진리 삼고 흐트러지지 않고 딴 길 가지 않고 주님 안에서 참 기쁨을 누리며 사는 우리 모든 제일의 가족들과 잃은 양들 그리고 태신자들 다 돌아와 예배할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지진과 산불로 고통받는 백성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저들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하나님께서 속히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또한 그 귀한 대열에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